안녕하십니까. 해얼티비 정상호입니다. 모처럼 시원한 곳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남쪽 바다에서 북쪽 역사의 고향 개성을 영상으로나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성은 평양과 함께 대표적인 북한의 역사, 문화, 유적도시잖아요. 그런데 평양은 언론에서 가끔 접합니다마는 개성은 개성공단이 폐쇄되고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북한이 폭파한 후에는 잊힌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성은 사백칠십사 년 고려 왕조의 수도였습니다. 유네스코도 이천십삼 년 유월에 개성역사유적지구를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했고요. 또 육이오 전쟁 전에는 남한 땅이었습니다. 서울 개성 간 거리도 서울 송탄과 비슷한 오십팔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개성이 역사에 본격 등장한 것은 구백십팔 년 왕건이 고려를 세우고 다음해 일월 수도를 철원에서 왕건 가문의 근거지인 송악으로 옮기면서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수도 이름을 개경이라 하고 송악과 인근 개성을 통폐합해 개주를 설치했습니다. 개경 개주가 된 것이죠. 그 후 광종이 개경을 황도로 승격시켜 황도 개주가 되었다가 성종 때 황도를 개경으로 개주를 개성부로 고치면서 우리에게 익숙한 개경 개성부가 탄생한 것입니다. 원래 개성과 송악은 엄연히 다른 마을이었습니다. 개성은 해방 당시 개풍군 서부지역으로 고구려 때 동비열로 불렸습니다. 그 후 신라 경덕왕이 전국지명을 한자화하면서 개성군으로 바뀐 것이죠. 송악은 개풍의 동부지역으로 고구려 때 부소갑으로 불렸습니다. 역시 신라 경덕왕이 송악군으로 바꿨던 거죠. 중요한 것은 송악과 개성이 고구려 유민들이 많이 살았고 당시 서해 해상무역의 거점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개성상인하면 이재가 떠오르잖아요. 왕건의 집안은 그 개성상인 중에서도 대대로 해상무역으로 부를 축적한 대표적인 거상이었습니다. 따라서 왕건이 내륙의 궁벽한 철원을 떠나 송악을 새 왕조의 도읍지로 낙점한 것은 시대정신과 실리를 두루 충족한 정치 경제적 결단이었습니다. 또 당시 유행하던 풍수지리설에서 경주는 지기가 끝났다며 개성을 백두산의 정기가 압축된 국내 제일의 길지다, 금대지가 누워있는 곳이다 호평했거든요. 민심을 끄는 명분도 얻으며 수도 이전과 국토 재구성 작업을 한 것이죠. 개성 성곽은 궁성, 황성, 내성, 나성의 사중 방어벽입니다. 우선 전체를 알아야 하니까요. 외곽 나성부터 보겠습니다. 나성은 수도 개성의 공간 범위를 정하고 왕도를 지키는 방어시설입니다. 그래서 나성과 나성 안의 구역을 모두 포함해 도성이라고 부릅니다. 외성은 개성이 수도가 된 지 백십 년이 지난 천이십구 년에야 완성되었습니다. 조선이 태조 이성계 때 한양도성을 완성한 것과 다르죠. 둘레 이십삼 킬로미터로 북쪽 송악산 구간 오 점 오 킬로미터는 돌로 쌓았습니다마는 나머지는 다 토성입니다. 길이가 한양도성보다 길고 모두 돌로 쌓은 한양성과 다르죠. 산과 평지를 적절히 활용한 점이 탁 트인 평지의 사각형으로 도성을 축조한 중국과도 다르고요.
나성에는 성문이 스물다섯 개가 있었습니다. 한양의 여덟 개보다 훨씬 많죠. 건국되고 한참이 지나 쌓다 보니까 기존 도로에 맞춰야 해서 성문이 많아진 것입니다. 개성의 중심부는 동서남북 큰 길이 만나는 십자가였습니다. 조선 태조 때 만든 남대문이 있는 곳인데 지금도 개성시의 중심거리죠. 이 십자가에서 북쪽으로 가는 길이 남대가입니다. 황성의 동쪽 광화문 관도로 이어지는 개성의 번화가였죠. 남대가 양편에 대시라 불리는 시전이 설치되어 국가 운영에 필요한 물품을 조달했습니다. 또 개성 곳곳에 곡식, 채소, 땔감 등을 파는 작은 가게인 여항소시, 서적, 기름, 가축 등 특정 물품을 파는 전문 상점, 이런 거래 장소들이 있었습니다. 남대가 동쪽으로는 송악산에서 발원하는 배천이 흐르고 그 동쪽에 자남산이 솟아 있었습니다. 서울의 청계천, 남산과 비슷한 구도죠. 십자가 서쪽 서부대로는 국제무역항인 벽란도와 서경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벽란도를 섬으로 알고 계신 분도 있는데요. 아니죠. 예성강가에 있는 나루터입니다. 여기서 배를 타고 서해를 지나 중국, 일본, 멀리 아라비아까지 연결됐던 거죠. 서부대로 북쪽에는 토지와 곡식의 신에게 제사 지내는 사직과 최고 교육기관인 북자감이 있었고, 남쪽 남부대로는 강화도로 연결됩니다. 몽골 침입 때 강화천도로 이용됐던 길이죠. 동부대로 북쪽에 선죽교가 있었습니다. 정몽주가 철퇴에 맞아 죽은 곳이죠. 숭인문 밖 근처에 왕실 사당인 태묘가 있죠. 다음은 궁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려 황궁은 왕건의 아버지 왕륭에서 시작되는데요. 왕릉은 송악군 사찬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팔백구십육 년 송악군을 후 고구려 궁예에게 바치고 일 년 만에 송악산과 평지를 연결해 발어참성을 완성합니다. 그러자 궁예가 왕건을 발어참성 성주로 임명하고 도읍을 철원에서 송악으로 옮겨 팔 년 후 다시 철원으로 돌아갈 때까지 왕성으로 삼습니다. 그 후 고려태조 왕건이 개성으로 천도하며 한때 황성이었던 발어참성을 남북으로 나눠서 송악산 쪽에 궁궐을 짓고 남쪽 평평한 부분을 황성으로 삼은 거죠. 후백제와 전투 중이고 북방의 거란 여진에 대비해야 하니까 대형 공사를 벌이지 않고 실용적으로 접근한 것입니다. 궁성은 송악산을 주산으로 남쪽 얕은 구릉의 둘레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넓이 이십오만 제곱미터의 토성으로 축성됐습니다. 남쪽이 북쪽보다 넓은 사다리꼴 모양인데 직사각형인 경복궁의 절반보다 조금 큰 규모죠. 황성은 궁성 밖을 싸고 있는 성입니다. 둘레 사 점 칠 킬로미터, 넓이 백이십오만 제곱킬로미터인데요. 성문의 수는 고려사의 스무 개와 열두 개로 달리 기록되어 있어 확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고려 궁궐은 경복궁, 창덕궁 같은 고유의 이름이 없습니다. 본궐, 대궐, 금성 등 일반 명칭을 사용했죠.
다만 조선 초 개성 사람들이 봉골터를 만월대라고 불러서 고려 정궁터를 만월대로 통칭하고 있습니다만 이자겸의 난과 무신난, 거란과 몽골의 침입 등 환란으로 사라지고 터만 남은 실정이죠. 다행인 것은 만월대 남북 공동 발굴 작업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사료나 송나라 사신 서긍이 쓴 고려도경 등과 비교해 당시 모습을 어느 정도 재현하게 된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궁성의 문은 동서남북 네 개가 있었는데 정문에 해당하는 남쪽 문이 승평문입니다. 승평문을 거쳐 신복문, 창안문, 회경문을 지나면 왕이 정무를 보는 정전인 회경전에 이릅니다. 그 거리가 이백오십 미터 정도인데 특징은 전각들이 평면이 아니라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쪽이 낮고 왕이 있는 북쪽이 높은 지형적 특성을 살리면서 궁궐을 위엄있게 보이도록 배치한 것이죠. 회경전은 경복궁 근정전에 해당되는데요. 회경전이란 이름이 고려사에 나타난 것은 천이백이십구 년에 현종이 이곳에서 대장경 예송의식을 행했다는 기록이 처음입니다. 근정전처럼 왕조 출범 때 짓지 않고 후대에 지었다는 얘기죠. 이 궁은 수창궁과 연경궁이 있었습니다. 이 궁은 봉골 밖에 있으면서 봉골이 기능을 대신하거나 보완한 궁궐이죠. 이 중 수창궁은 위치가 십자가 서북쪽 부근으로 추정되는데 조선 태조 이성계가 즉위식을 거행한 곳이죠. 끝으로 내성은 고려 말에 왜구의 침입으로부터 개성을 방어하기 위해 쌓은 돌 또는 흙 성곽입니다. 둘레가 십일 점 이 킬로미터, 넓이 사백육십팔만 제곱미터 규모죠. 개성의 행정제도는 부방리 체계였습니다. 개성을 방위에 따라 동서, 남북, 중앙 오 부로 나누었던 거죠. 그 밑에 방과리를 차례로 둔 것입니다. 도성을 오 부로 나눈 것은 중국에서 드문 사례로 고구려 오부 등의 전통에서 기원을 찾는 견해가 있습니다. 고려시대 개성의 인구는 고려사 절호의 기록이 유일합니다. 몽골의 침입에 대비하여 강화 천도 문제를 의논하는데 개경의 호수가 십만에 이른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최대치가 일 호당 다섯 명을 계산해서 오십만 명, 최소치는 호를 인구로 해석해 십만 명으로 보는 견해가 있는데요. 오십만 명이면 제곱킬로미터당 인구 밀도가 이만 명이 넘습니다. 지금 서울보다도 더 조밀했다는 얘기니까 무리가 있어 보이죠. 아무튼 고려도경에서 일반 백성들이 집이 벌집이나 개미 구멍 같았다고 한 것을 보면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을 만큼 인구가 많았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개성에서 주거지로 인기 있던 곳은 자남산 기슭과 도심 남대가 근처였습니다. 지금의 남산 기슭 한남동이나 광화문 부근과 마찬가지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권문 세가가 일반인들과 같은 방리에 섞여 살았습니다. 신분에 따라 주거지를 차별하지 않았던 것이죠. 개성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절인데요. 유명한 절이 삼백 곳이나 있었다고 하죠. 절은 단순히 종교적 기능만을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개성의 풍수를 보완하는 비보사찰, 연등회 팔관회 등 국가의 의례를 행하는 대회장, 왕이 교시를 반포하는 정치 공간이자 교통의 요지, 만남의 장소였습니다.
고려 충신 원천석은 진사시에 급제했으나 치악산에 들어가 살았습니다. 고려가 망한 뒤에 만월대를 찾아가 읊죠. 흥망이 운에 있으니 만월대도 가을풀에 덮여 황폐하구나. 오백 년 왕업이 목동의 피리소리에나 남아있으니 해질녘 지나는 나그네가 눈물을 참을 수 없구나. 반면 조선을 세운 정도전은 전혀 다릅니다. 선인교 내린 물이 자하동에 흘러드니 반천년 왕업이 물소리뿐이로다. 아이야, 옛나라 흥망을 물어 무엇하리요. 같은 개성을 원천석은 비탄으로, 정도전은 망각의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개성이 무엇일까요? 해얼은 그리움으로 바라보고 싶습니다. 고려는 우리의 고대와 근대를 이어준 허리고 그 수도 개성은 엎어지면 코달거리지만 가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